얘가 지금 암놈인데 알을 좀 매달고 있고, 요거 죽기 직전에 이거 떨어뜨릴 거예요. 이쪽부터 여는 게 좋겠네요.
혹시 긴장을 좀 해야 될까요?
아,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어우,
이 배설물이 <laughs> 그냥 뭐 단순하게 1000마리에 가지고 이렇게 쌓이는 게 아니라, 이거는 숫자를 가늠할 수 없을 정도의 배설물 양과 죽은 사체들을 보십시오.
가늠이 안 되네요.
바퀴벌레는 배설했던 곳에 반복적으로 배설하는 습성이 있어요. 이 외국인 노동자분들께서 캐리어에서 딸려오는 경우가 너무 많고, 이분들만의 음식 주문하는 데가 또 따로 있어요. 뭐 이건 식료품에서 딸려오고 캐리어에서 딸려오고, 그다음에 환경 자체가 이분들은 추운 걸 싫어하고 아무래도 네, 좋아하시죠.
보온 다습을 좀 좋아하시는군요.
그러다 보니까 지금 온도, 지금 보일러 빵빵하게 틀어놨죠.
더워요, 너무.
덥죠?
네.
바퀴벌레들이 전체 다 서식지고.
아, 이게 배설물이랑 다 탈피한 그런 것들이죠.
네, 사체, 알지, 탈피, 먼지, <laughs> 배설물 다 섞여 있는 거죠. <laughs> 피디님 식사하실 수 있겠어요?
<laughs> 할 말을 없게 만드는가? 아, 그 바퀴벌레 트랩 같은데 저것도 좀 나오네요.
<laughs> 네, 타업체에서 이렇게 설치했던 것 같아요. 바퀴는 서로 동족 간에도 먹기 때문에 이런 사체들도 다 제거를 하는 게 아무래도 좋죠.
사체를 제거하면 이제 먹이를 제거하는 효과를 좀 보겠네요.
그렇죠.